동사편, 그죠? 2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동사편 2강, 그죠? 1강이 조금 길었죠, 그죠? 아, 1강이 조금 긴 것 같아요. 1강만 그냥 조금, 그죠? 짧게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죠? 이형식 동사였죠, 그죠? 그래서 뭐하다? 형용사 쓴 거 맞아요. 그 다음 뭐다? 근데 지금 looks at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지금 자동사 뒤에 어떤 경우는 전치사가 붙어서 얘네들이 하나의 단어처럼 돼서 타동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상태를 그냥 이형식 더하기 전치사라고 보기도 하고, 얘를 가리켜서 아, 이 자체가 뭐다? 하나의 삼형식이다. 뭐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우리한테 이런 것들, 그죠? 이렇게 문법에 대한 뭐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뭐가 중요하다? 아, 이게 전치사가 나왔으면 뭐한다? 얘를 다른, 그죠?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 타동사처럼 역할을 한다. 그죠? 그래 되겠죠. 그래서 자, 보시면 지금 이 경우는 뭡니까? 형용사를 썼습니다. 그죠? 그녀가 귀엽게 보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죠? 하지만 이 경우에는, 그죠? 그녀는, 그죠? 그는, 그죠? 그는 바라본다 무엇을? 책을, 그죠? 그는 바라본다 책을. 이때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그 상자를 어떻게 한다? 그죠? Happily, 행복하게, 그죠? 뭘 씁니까? 부사를 썼죠, 그죠? 부사를. 이 경우에는 뭐 한다? 이렇게 부사에 의해서 수식을 받는구나, 그죠? 이렇게 되는 경우, 전치사가 붙어버리는 경우에는 뭐 한다? 부사에 의해서 수식을 받는구나, 그죠? 그리고 또 뭐가 된다? 얘네들은 뭐가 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수동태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얘는 수동태가 안 되지만, 그죠? 그 상자는, 그죠? 그래서, 그죠? 이런 식으로 수동이 가능하다. 그죠? 그녀는 산다 행복하게, 그죠? 그녀는 행복하게 산다죠, 그죠? 이건 뭡니까? 일형식이잖아요, 그죠? 부사왔고, 그죠? 일형식이니까. 그런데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다? 유사 목적어 아니면 동족 목적어. 사람들은 유사 목적어라고 어떤 사람들은 동족 목적어를 하는데, 뭐 이름 같은 거 별로 안 중요하죠. 유사 동족 목적어를 하는데, 이 동사에서 나온, 이 동사에서 파생되어진 명사가 존재하면 그 명사를 적어주고 이 부사를 뭐라고? 형용사라고 적어서 같은 의미의 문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녀는 살았다, 행복한 삶을, 이렇게, 그죠? 어떻게 알겠죠? 아, 이 동사에 나온 뭐가 있으면 파생된 명사가 존재하는 경우, 존재 안 하면 안 됩니다. 존재하는 경우에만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 그죠? 그 다음 사역 동사인데요. 사역 동사의 핵심은 뭡니까? 여기 간접 목적어, 여기 직접 목적어죠. 근데 뭐다? 요구와 요구의 뭐다? 순서를 말할 수 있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는 것이 핵심이죠. 그러면 이렇게 바꾸면 뭐 한다? 사형식일 때는 전치사가 없지만 바꾼 삼형식으로, 그죠? 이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면 뭐 한다? 그죠? 두 개의 목적어 사이에 뭘 써라? 그렇죠. 전치사를 사용해라. 여기 바로 핵심이 되겠네. 그러면 어떤 전치사를 사용할 것이냐, 그죠?
Play라는 동사는 뭐다? on을 써. Play on. 그죠? 여러분 지금 외울 수 있어요. Play on, play on, play on 하면 10번만 해보시면 그냥 play는 무슨 다 on을 사용하는구나 하고 여러분이 지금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of는 뭐다? Ask의 동생입니다. 있습니까? Ask의 뜻이 뭐가 있죠? 그죠? Ask의 뜻은 두 가지가 있죠. 그죠? 하나가 묻다, 하나가 뭐하다? 그쵸? 요청하다. 그죠? 그죠? 묻다나 요청하다잖아요. 그러니까 다 뭡니까? 요구하다, 요청하다, 묻다죠. 아, ask 동생들은 무슨다? Of를 사용한다. 그죠? 그죠? 그 다음 뭐 한다? 그 다음 남은 게 뭐다? 그죠? For가 나왔습니다. 그죠? For가. For는 그죠? 명령하다, 찾다, 그죠? 선택하다, 고르다, 그죠? 산다, 요리한다, 만든다, 그죠? 걸린다, 그죠? 그리고 가지게 된다, 시킨다, 그죠? 만든다, 그죠? 억지로, 그죠? 억지로. 저는 이렇게 외워. 여러분들이 저처럼 외우고 싶으면 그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아, 유치해 하면 다른 방법을 선택하세요. 중요한 건 뭐다? 외우는 거다, 그죠? 그죠? 제가 쓰는 방법은 이겁니다. 그죠? 내가 뭐 한다? 그죠? 제가, 저희 아내에게 명령합니다. 그죠? 요리를 해. 그죠? 어떤 요리, 볶음밥을 만들어 하고 명령하면 뭐합니까? 찾아야 되겠죠. 그죠? 재료들을. 그래서 재료를 찾은 다음에, 그 선택한 다음에 시장에서 그 재료를 사겠죠. 그 요리를 만들잖아요. 그죠? 요리를 만들어요. 그죠? 그러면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죠? 그렇게 되면 얻게 되는 거죠. 뭐다? 그죠? 나의 사랑을, 그죠? 만들어지는 것을 얻게 된다. 그죠? 유치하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다른 방법을 선택하면 좋은데, 중요한 건 뭐다? 외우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to는 뭔데 안 적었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얘들을 제외한 엄청나게 많은 애들은 다 뭐다? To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다죠. 대부분 다 to입니다. 알겠습니까? 가장 많은 게 뭐다? To. 그죠? 나머지 다 to라고 제가 적은 겁니다. 그죠? 자, 첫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그죠? 그들은 주었다 그의 그것을. 지금 뭡니까? 대명사로 끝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됩니다. 그죠? 직접 목적어가 대명사로 끝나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 한다? 얘를 어떻게 해야 된다? 그죠? 앞으로 바꾸고 수 바꿔서 to를 쓰면 되겠죠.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이 틀렸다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죠? 아, 저 문장이 틀린 문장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게 중요하다. 그죠? 사형식에서 직접 목적, 사형식 구조로 적었을 때 직접 목적 자리에 대명사를 적으면 안 된다. 그죠? 삼형식, 그죠? 이동이 안 되는 동사인데, 그죠? 이런 동사들은, 그죠? 사형식, 삼형식 전환이 안 돼요. 그죠? 가끔씩, 그죠? 이 cost 가지고 말이 많더라고요. 된다, 안 된다는데, 왜 cost가 안 된다고 이렇게 안 된다고 책에 나오고, 어떤 책에 보니까 된다고 나오고, 그죠? 그렇게 나와서 저한테 가끔씩 질문하시는데, 그죠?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그죠? 자, 보세요. 걸린다, 그에게 10분, 그거 하는데, 그러면 그 사람이 뭐 한다? 그런 일을 하는 데는 뭐다? 10분이 걸리는 거죠. 그죠? 그죠?
걸린다 10분, 그는 그죠? 그거 하는데 둘 다 뭡니까? 그 사람이 그거 하는 데는 10분이 걸린 거니까 요 두 개의 문장은 거의 유사한 문장이 돼요. 그죠? 자, 그런데 <coughs> 아, 죄송합니다. 기역이라 하고 니은이라고 하겠습니다. 왜 곱표라고 같이 한다고 했냐고 보면 보세요. 그것은 비용이 든다. 그에게 1,000원이 그거 사는데 이 경우 기역의 경우는요. 이 him이라는 탐이라고 합시다. 이 탐이라는 친구가 그거 사는데도 1,000원, 존이 사도 1,000원, 알겠죠? 짐이 사도 1,000원, 제인이 사도 1,000원, 수잔이 사도 1,000원, 다 뭡니까? 1,000원이라는 정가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1,000원 주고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쓰면은 니은처럼 써버리면요. 그것은 1,000원이 든다. 그에게는. 그죠? 그 얘기. 이거 진짜 못하죠. 그죠? 여기 1,000원 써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것은, 아, 이거 잘못했죠. 그죠? 여기 잘못했나. <laughs> 이렇게 for him이라고, 그죠? 써야 되는데 오타가 나왔네. 그죠? 1,000원이 든다. 그에게는. 그죠? 1,000원이 든다. 책에도, 그죠? one하고 잘못됐네. 그죠? 책도 오타가 나왔다. 그죠? 고쳐주세요. 1,000원 for him이죠. 그죠? 죄송합니다. 이거 뭐, 이 경우는 그 사람이 살 때는 1,000원이죠. 근데 제인이라든지 짐이라든지 수잔이거나 짠 얘네들이 살 때는 1,000원이 아니고 1,500원이 될 수도 있고 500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얘네들은 뭡니까? 그래서 따져보시면 누가 가나 그 사람이 하면 뭐다? 똑같죠. 그런데 이 경우는 뭐다? 돈이 드는 거는 정가라는 게 있고 그 사람이 살 때 달라지는 거. 얘는 하는 일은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정 같은 게 존재하는 게 아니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쓰면 안 되는 거죠. 이 네 개의 단어는 뭐 한다? 삼형식으로 고칠 수 없는 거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기억해서, 그죠? 그냥 다른 거라는 거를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 동사편, 그죠? 또 2강을 마쳤는데, 그죠? 그 하루에 뭐 한 강씩 두 강씩 하기 좋지만은, 그죠? 하나씩 하나씩 나누어서, 그죠? 하나 좋지만은 또 동사편 한번 또 정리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해서 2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